네, 지금 외국아이 현경 선생님 미션으로 외국 아이들을 지금 그리시고 계시는데 그리시는 거를 쭉 보다가 아무래도 현경쌤이 이 주 내내 외국 아이들을 좀 할 것도 같아서 공부 겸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잠깐 영상을 만들었어요. 음, 아이들을 그리실 때 기본적으로 이제는 아이들의 비율은 잘하고 계시는데 외국 아이들을 그리실 때 눈하고 코의 표현을 하실 때 조금 신경을 쓰셔야 할 부분이 있는데 그걸 그냥 하고 계시는 것 같아서 잠깐 안내, 안내가 아니고 그걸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외국 아이들을 그리실 때는 눈매를 좀 더 그 진하게 그려주셔야 돼요. 진하게 그린다는 표현을 어떻게 설명해야 되냐면 좀, 어, 좀 더 커야 되고 당연히 그 다음에 그 눈매를 좀 강하게 표현해 주셔야 되고요. 거의 대부분의 쌍꺼풀들이 아마 있을 거예요. 없다 해도 골격 구조상 눈매가 쑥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갖고 깊어 보이잖아요. 외국 아이들은 골격이 들려서. 그러다 보니까 좀 이렇게 음, 쌍꺼풀을 두껍게 해주시는 게 오히려 더 외국 아이스럽고요. 그리고 외국 아이들 특성상 눈썹이, 속눈썹 말고 눈썹도 까맣진 않아요. 특히 원래 동양 아이들도 아이로 내려갈수록 눈썹이 흐리잖아요. 어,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눈썹이 가늘고 눈에 잘 안 보여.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눈썹을 그릴 때 그냥 이러, 요런 식으로 그리죠. 이게 눈, 눈썹이고 눈이면, 그쵸? 근데 외국 아이들 그릴 때는 이거 가는 이거보다는 선을 더 얇게 해서 그 요런 식으로, 그리고 눈이 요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시고, 눈도 요 위에도 두껍고 쌍꺼풀도 또 두껍게 하고, 그 다음에 눈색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여기를 좀 비워두시고 나중에 눈을 칠한 다음에 까맣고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좋고요. 아이들은 눈썹이 굉장히 속눈썹도 진해요. 응? 그래갖고 속눈썹도 좀 길게 표현해 주시는 게 좋고, 그러니까 외국 아이들 그릴 땐 그런 걸 좀 살려주셔야 해요. 그리고 머리도 조금 더 과감하게 밝게 해주시고. 그래서 요 첫날 해주셨던 요 그림인데 요거를 제가 색칠을 조금 해볼게요. 아이들 눈 색깔은 잘 보이지 않아서 사실.
지금 딸아이가 줌 수업을 하고 있어서 제가 원래 하던 방에서 지금 나와 있거든요. 머리도 일반 갈색할 때보다 좀 더 밝게, 기본을 밝게 해주시고 훨씬 밝죠? 그 다음에 요런 포인트들 이렇게 해주시면 딱 봐도 외국 아이가 돼요. 물론 얘가 노랑머리는 아니었어. 그죠? 어, 얘 노랑머리 아닌데 싶으면 요렇게 기본적으로 깔아 놓으시고 그 다음에 요렇게 하면, 그리고 그 다음에 얘, 얘가 오히려 더 그런가? 음, 얘가 오히려 더 갈색이었던 것 같다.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갈색보다 좀 더 밝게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넣어주시고, 또 얘를 까망으로 할까요? 그럼? 까망도 아닐 텐데 이런 애들은 이 정도? 이 정도로 할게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제가 얘는 눈 색깔을 잘 몰라서 그냥 갈색 눈이다 생각하고 했어요. 그리고 역으로 결정적으로 눈썹에도 살짝 색칠을 해주세요. 얘네들은. 이렇게. 이해가 되시나요? 되게 밝은 색, 면적이 적기 때문에 밝은 색으로 해주셔야 돼요. 이렇게.
그리고 여러분이 그 특히 백인 아이들, 서양 아이들을 하실 때 어, 조심하실 게, 저희가 기본적으로 할 때 살색을 마카로 하시잖아요. 근데 이제 백인 아이들을 할 때는 그 살색 마카를 좀 조심하셔야 돼. 그거는 저희 노란기가 좀 많이 나는 색을 선택한 거였잖아요. 아예 하시지 말든지 아니면 노랑보다는 차라리 흐린 핑크 톤으로 명암을 넣어주시는 게 더 나아요. 동양 아이가 아니니까 살색 그거보단 핑크 톤으로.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? 자, 제가 한번 해볼게요. 핑크 아주 흐리게, 아주 흐린 핑크로, 핑크색입니다. 그러니까 붉은기가 난다는 생각으로 해주셔야 돼요. 그러니까 백인 아이들 그 흑, 그 뭐지? 서양 아이들 보면 핏기가 딱 비치잖아요. 그죠? 걔네들은 유독 막 피부에 막 붉은 핏줄이 다 보이는 것 같고 그런 느낌 뭔지 다 아시죠? 그러니까 핑크톤에 그게 아니고, 아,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노랑톤 말고 핑크톤으로 요렇게 해주시냐. 얘 이제 머리를 좀 더 까맣게 해볼까요? 외국 비워야 하는 곳은 비우세요. 자, 이런 식으로 됐나요?
이렇게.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니까 피부톤은 살색보다는 핑크톤에 가깝게 좀 하얀 느낌이 들 수 있는 피부로 해주시고, 음, 눈썹을 좀 더 진하게, 그리고 특히 포인트 눈썹, 요 눈썹 눈썹을 얇게 가늘게 진하게 하지 마시고 눈썹에도 색을 살짝 넣어주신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동양아이 느낌은 절대로 나지 않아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화이팅!